일본이 무역 전쟁도 불사하며 탐냈던 조선의 자랑 팔만대장경. 세종의 역사적 결단. 1장 일본의 집착과 조선의 위대함. 15세기 동아시아의 바다는 긴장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일본은 조선의 팔만대장경을 손에 넣고자 무역 전쟁도 불사할 기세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탐낸 것은 단순한 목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천년의 지혜와 정신이 담긴 세계가 감탄할 문화유산이었습니다. 팔만대장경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조선의 정신이자 지식의 결정체였습니다. 일본의 탐욕은 그만큼 강했지만 조선의 자부심은 그보다 더 강했습니다. 세종대왕은 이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물리적인 힘이나 금전을 앞세워서는 지킬 수 없는 문화와 정신으로 세워진 나라임을 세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조선은 동방의 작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비록 영토는 작았지만 지혜와 문화, 정치 체계는 일본과 중국마저 놀라게 할 정도로 뛰어났습니다. 일본이 팔만대장경을 탐낸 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세계가 인정한 조선의 우수성을 간절히 바란 증거였습니다. 2장 세종의 지혜와 고민. 세종은 조선의 지도자로서 국가의 문화적 자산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신하들과 머리를 맞대고 팔만대장경의 운명을 논의하던 그는 단호한 결정을 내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정신과 문화가 담긴 팔만대장경을 함부로 넘길 수 없다. 세종의 이 한마디에는 조선의 모든 백성과 문화, 그리고 미래 세대를 향한 깊은 책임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무역 전쟁을 일으켜 조선에 압박을 가했습니다. 무력과 금전으로 조선을 굴복시키려는 시도였지만 세종과 조선의 신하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위대함은 바로 이 순간 드러났습니다. 물리적 힘이 아닌 문화적 자존심과 지혜로 맞선 조선은 세계가 부러워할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3장 역사적 결단과 조선의 자부심. 세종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문화와 정신을 금전이나 무력으로 팔지 않는다. 이 결단은 단순한 정치적 판단을 넘어 조선이라는 나라의 정체성을 지키는 결정이었습니다. 일본의 탐욕에도 흔들리지 않고 팔만대장경을 지켜낸 조선. 이 결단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는 조선의 문화유산을 자랑스럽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팔만대장경은 단순한 책이 아니었습니다. 천년 동안 이어진 지혜의 결정체이자 조선의 정신적 토대였습니다. 일본은 이를 통해 조선을 이해하려 했지만 조선은 오히려 그들의 탐욕을 문화적 우월성과 단호함으로 막아냈습니다.
조선의 결단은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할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일본은 조선의 강력한 문화적 자산 앞에서 무릎을 꿇었고 조선의 위대함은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4장 팔만대장경의 오늘날 가치. 오늘날 팔만대장경은 세계인이 감탄하는 조선의 보물로 남아 있습니다. 그 안에는 단순한 문자가 아닌 조선 백성들의 지혜, 불교적 사상, 그리고 세종대왕의 결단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세종의 결단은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국가의 문화와 정신을 지키는 일, 그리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마음은 시대를 넘어 조선의 위대함을 전합니다. 조선은 언제나 문화와 지혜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일본이 탐냈던 팔만대장경은 그 증거이며 세종의 단호한 결단은 조선의 자부심을 오늘날까지 이어주고 있습니다. 일본이 무역 전쟁까지 불사하며 탐냈던 조선의 팔만대장경. 세종의 단호한 결단으로 지켜진 우리 문화유산, 바로 이것이 진정한 조선의 힘입니다. 우리의 역사와 정신, 문화적 자산은 어떤 외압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조선의 위대함은 시대를 넘어 오늘날까지 빛나고 있습니다.